올 한 해 이샘은 정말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2021년 1월 달까지는 다른 사역 쪽에 쓰임을 받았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더 이상 그 사역을 할 수 없어서 중국에서 옥중에서 책 한 권 읽고 도전받았던 가축 위탁 사역 생명샘 프로젝트를 올 2월 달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유튜브를 생명샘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걸어놓고 이 사역에 대한 목적을 그대로 공개하면서 구독자 중에 저와 신앙관이 같은 분들, 그리고 또 저를 10년 넘게 이상 계속 후원하고 계시는 후원교회들 함께해서 가시 지역의 교회 공동체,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을 모아서 목사님 산을 내어놓으시고 그 생명샘 프로젝트 1호 목장, 1호 위탁 목장이 시작되어 소 12마리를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부활라이 목사님, 여기서 가까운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직영 목장에서 가까운 부활라이 목사님 고아센터, 거기도 염소를 20마리 넣었고, 그 다음에 또 그 멀지 않습니다. 여기서 한국 어느 선생님 마을에 그 가난한 이웃이 있는데 좀 소를 좀 빌려달라, 위탁시켜달라. 그래서 거기 소, 큰 소입니다. 소 3마리 위탁시켰고, 그래서 총 소 15마리, 염소 20마리를 위탁시켜 놓고 계속 진행하지 못했던 게 소를, 송아지를 암송아지만, 우리는 필요한 게 암송아지거든요. 암송아지만을 위탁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. 염소도 역시 마찬가지. 사보니까 뭐 어미 염소부터 시작, 다 큰 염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암수 가리지 않고 새끼들까지 뭐 중간까지 이렇게 한 집에 있는 염소를 몽땅 이렇게 파는 경우가 있고, 뭐 섞어서 팔지 우리가 필요한 대로만 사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.
자, 그러는 중에 미국에 뭐 사업하시고 선교단체를 이끄시고 계시는 김 회장님이라는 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오셔가지고 뭐 앞으로 선교사들은 자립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직영 목장에 대한 힌트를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마침 그 시기에 소염소, 송아지, 암송아지, 암염소만 구입하기에 너무 힘들어 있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듣고는 그걸 해결하려면은 자체에서 목장을 운영하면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또 직영 목장을 하면은 또 우량 계종을 품종을 만들 수도 있고, 또 순염소 송아지를 내보낼 수 없으니까 그것은 또 판매를 해서 운영비로 또 생활비로 이렇게 보탬이 되면은 뭐 당장 한 2, 3년 내로 정말 외부의 후원 없이도 재정적으로 든든히 설 수 있을 그런 위치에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이제 직영 목장을 시작했죠. 그때 재정이 좀 남아있는 재정으로 목장, 이 부지는 18헥타르인데 예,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 라피나 부동산 자매님, 권사님, 집사님, 그 사장님들이 무료로 제공해 주신 거예요. 이 땅은 2년 동안은 그냥 무료로 쓰고 3년 차 되면 내가 자립할 것 같아서 자립하면서도 그냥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일부 성의를 표시하겠다 이래 놓고 이제 시작된 겁니다. 참 귀한 분들 축복합니다. 그렇게 해서 시작하고 그때 남아있던 재정으로 이제 그 직원 관리동 조그만하게 하나 짓고 또 소염소 축사 두 동을 지어 보려고 하는데 뭐 준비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재정으로 거의 바닥 나버렸어요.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염소 소 들어와야 되고 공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참 난감했는데 지켜보고 있던 우리 아이들이 사위하고 딸이 참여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마무리를 건축하는 것을, 시설하는 것을 다 마무리하고 아직 다 마무리 안 된 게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 18헥타르 안에 일부분 초지 조성하면은 철조망을 쳐야 될 것 같고 또 우물을 또 한 곳에도 파야 될 것 같고 뭐 또 그 관리하려면은 좀 필요한 것들이 더 있습니다. 아무튼 그건 추가로 해야 될 일들이고요. 그 소염소를 넣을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또 재정을 후원을 하고 또 작정을 하고 그랬어요. 지금 이제 현재까지는 염소 20마리를 보호종 뭐 소값하고 같은 거예요. 보호종 20마리, 12마리를 넣었다가 한 마리를 앞전 통과장이 그 관리를 잘못해서 죽였어요. 그리고 11마리 정말 곧 죽을 것 같았던 12번 아직까지도 죽지 않고 이제는 이상 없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진행하는 동안에 참 감사하게 이 유튜버, 정말 제가 하는 유튜버 뭐 보잘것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성령님 안에서 교통하심 또 인도하심을 받고 동참하신 귀한 성도님들 계세요. 제가 이름은 다 밝히지 않겠습니다만은 대전에 계시는 윤 원장님, 치과병원 원장님께서 우리 목장의 직원 2명 2년 동안 자립할 때까지 그 월급을 매달 자동이체 시켜놓고 후원해 주시고 큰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는 분 계시고, 또 우리 현자매님께서는 우리 여기 안에 얼마 전에 교수님 한 분이 여기 라오스의 최고 명문대학 국립대 동덕대의 농대 동물수의학 부국장 시사박 교수님이 우리 전문 수의사로 또 사육하는 데까지 다 관리를 하시는 걸로 도움을 주시는 분이 그 봉사하시고 계시는데 한 달에 일정한 금액을 정해놓고 있어요. 그것을 또 이제 우리 현자매님이 후원을 해주셔서 그 직원 채용하는 데 대한 인건비는 또 후원으로 다 채워졌어요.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아니고서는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. 저는 전혀 여기에 대한 준비가 없었고 또 기술이 없고 경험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부족한 점을 다른 쪽으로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 거예요. 특별히 시사박 교수님이 들어온 것은 놀랍습니다. 이 교수님이 2년 이후에는 은퇴하는데 은퇴하고 나면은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직영목장 전체를 관리하실 거예요. 이분 사육도 잘 하시는 분이고 특히 또 인공수정의 전문가시고 또 질병관리 이 수의사니까요. 교수님이니까. 제가 부족한 걸 완전히 싹 그냥 이 한 분이 채워주신 거예요. 또 이번에 들어온 우리 통피오 과장이 아유 너무너무 성실하고 키는 자그만하고 그런데도 부지런하고 막 정말 믿음성이 와요. 내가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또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염소가 완전히 안정적이에요. 꼬리를 뜯는 것도 안정적이고 뭐 살이 붙은 것 같은 너무나 성실하고 지금 또 이런 말 했다 나중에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보기까지 현재까지는 정말 적합한 분들이 오셨다 이런 생각이에요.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지금 이제 들어오는 장면이에요. 제일 마지막에 12번 제일 뒤에 떨어진 것을 저렇게 안고 오다시피 <laughs> 비슷하게 막대기를 딱 목에다 걸쳐갖고 억지로 밀지도 않고 똑같이 발맞추어서 마지막 11번째 12번 염소를 몰고 방금 들어왔어요. 얼마나 믿음직스러운지 모릅니다. 이 정도면 이제 한 해를 마감하는 생명샘 프로젝트에 한 해 마감하는 영상으로 충분하다 싶어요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한 분 한 분 호명은 다 안 했습니다만은, 참 특별히 그 박자매님, 박 HJ 자매님, 참 귀한 자매님 계세요. 요즘은 바쁘신지 좀 뜸하신데요. 아무튼 거금으로 후원하신 분이 또 계시고, 또 우리 고향에 김권사님, 그리고 우리 후배 유장로님 감사드려요. 요즘 한창 굴 수확, 바다 굴 수확 한다고 아마 좀 뜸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축복하고요. 한 분 한 분 다 호명을 하지 못합니다만은 참 귀한 분들 많습니다. 그리고 부알라이 목사님 그 센터에 시설 보수하는데 참여하신 여러분들 다 일일이 호명하지 않지만은 참 축복하고요. 우리 설명을 호명을 하긴 참 그렇습니다. 우리 후원교회 중에 개인적으로 성도님들이 후원하신 분, 집사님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어떻게 다 말로 표현할까요? 이 샘은 전혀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입장에 위치에 있지 않는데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볼품없고 부족하고 실수투성인 저를 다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셨던 우리 후원교회 정말 감사드립니다. 내년부터는 생명샘 프로젝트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하고 또 이 땅 위에 이 라오스의 가난한 이웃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그 수가 불어나면은 분명히 앞으로 4년 후에 5년 될지 4년 될지 모르겠는데요. 압록강 두만강까지 우리 함께 계속 전진해 보시죠. 다가오는 새해도 변함없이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의 힘을 모아서 가난한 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생명샘, 생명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죠. 여러분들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렐루야.
이샘 여러분들 있어서 든든합니다. 감사합니다.